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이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어제 미국 증시 또다시 급락했는데 코인은 어땠나요? 딱히 반응이 없었죠. 이미 하락 쪽은 어느 정도 선반영이 끝난 느낌이라서 이제 올라갈 때는 제가 볼 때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이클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앞자리 사 또 올라갔다가 또 조금 내려왔지만 지금 현재 느낌을 보면 갑자기 사에서 이제 삼만 구천 원대 머무는 시간대가 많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걸 뭐 엄청 이탈한다거나 그렇다고 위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사실상 지금 사만 원 부근에 완전 껌딱지처럼 딱 붙어 있어요. 요것만 해도 지금은 괜찮습니다. 시장 반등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손절할 생각 아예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됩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오브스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고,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익 그냥 깔끔하게 오 퍼센트 짧게 딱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일단 느끼셔야 되는 게 이제 구월 말이에요. 오늘이 이제 내일부터 시월인데 시월에는 시장 반등이 나올 거예요. 일단 에프오엠씨가 없습니다. 에프오엠씨가 없기 때문에 이제 긴축 관련해서 물론 씨피아이 지표 이런 것들도 봐야겠지만 시월에는 장이 조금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지금은 짧게 짧게 단타 대응을 하면서 버텨내야 되고요. 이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돼요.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요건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텐데 결국에 여러분들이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샀잖아요. 근데 이게 예상대로 못 갔을 땐 그때부터는 이제 사실상 대응의 영역으로 들어와요. 이 대응을 정말 조금 정교하게 잘 해야 여러분들 손실을 줄이고, 만약에 손절을 하더라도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손절보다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다음번에 본전을 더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오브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클하고 리플 요거 두 개만 딱 따로 제가 소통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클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여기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다른 분들하고 얘기도 좀 나누면서 서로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단가에 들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고 계획 같은 건 어떻게 세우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제가 매매 시나리오 만들어 놓은 것도 올려드리니까 이클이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소통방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월봉을 한번 볼게요. 지금 월봉 같은 경우에는 요런 케이스가 사실 좀 희-, 희박하긴 한데 지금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이렇게 음봉이 나왔어요. 그죠? 음봉이 두 개가 나왔어요. 이번 달 월봉 같은 경우에는 양봉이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이게 음봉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코인은 요런 차트가 잘 없어요. 근데 주식에는 이런 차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신풍제약이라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엄청 많이 올라갔죠. 요거 주봉을 한번 찾아보세요. 삼월달에. 그러면 요런 모양으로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음봉 한 개 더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이게 엄청 길게 간 게 있어요. 요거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이었을 거예요. 역시 진원생명과학 요거 월봉도 한번 찾아보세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음봉 두 개 나오고 그 뒤에 게 엄청 길게 간 거 있어요. 이클이 엄청 길게 간다라기보다 지금 시장이 반등 나올 때 오히려 조금 솟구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클은 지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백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제가 여기 오늘은 구십일 선 지웠고요. 일단 지금 십일 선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주봉이 계속 음봉이 나오고 이십일 선이 계속 쫓아 내려오면서 지금 사만 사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요거 딱 가운데 갇힌 느낌이에요. 그죠? 일단 백이십일 선 여기 안 닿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육십일 선 부분까지 왔다가 올라갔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 안 닿고도 턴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지금 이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개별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한 건 시장이에요. 그리고 참 다행인 건 물론 그럴 수밖에 없지만 리플 같은 경우에 지금 상승세가 꺾인 게 아니죠. 그리고 어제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고 실제로 리플 같은 경우에 지금 살아있어요. 힘이 좋기 때문에 지금은 리플을 우리가 응원을 좀 해줘야 돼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인 시장에서 상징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만약에 승소를 한다라고 하면 코인 시장이라는 이 시장 자체가 완전 새로운 판이 돼버려요. 그래서 지금 리플을 조금 주목을 하실 필요도 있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보세요. 그냥 자고 일어난다고 큰일이 일어나나요? 아니죠. 그냥 잠은 편하게 주무세요. 잠은 편하게 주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요거에 대해서 우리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사실 대응이라는 게 뭐 별거 있나요? 그죠? 별거 없어요. 사실 손절, 근데 손절 지금 제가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물타기, 내 단가가 오만 원인데 지금 물타기 조금 해가지고 올라가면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사만 오천 원까지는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물타기 하셔도 되는데 최소한 이 라인이죠. 십일 선. 요거 뚫고 올라가는 거 종가 확인하고 하세요. 그 말은 주봉이 양봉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니까 요 십일 선 뚫고 올라가는 거 보고 하세요. 그 다음에 exit. 이 exit이라는 거는 손절도 아니고 익절도 아니고 그냥 탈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거 단타에서 수익을 이만큼 보면 요만큼 손실을 없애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수익을 보면 그만큼 손실을 줄이고 요런 식으로 그냥 대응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정답은 없어요. 각자 성향에 맞게 하는 겁니다. 이거 누군가가 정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하는 게 정답이에요. 근데 본인 스스로 약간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성향이고 나는 이런 건 이런 건 감내할 수 있고 나는 이거 감내하지 못하고 이런 것들을 판단을 잘해서 본인에게 맞는 대응 방법 요거를 본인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냥 이클이 맹목적으로 다시 전고점 육만 원 갈 것 같아요. 제가 요렇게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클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요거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이클 매매 관련해서 필요한 것들, 다른 사람들 아이디어 이런 것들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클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클 여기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무조건 시총 작은 alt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이런 애들 공략해서 수익 보고 버티고 현금 늘리고 요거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타이밍이 올 거다. 여러분들 힘든 날 곧 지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오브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